자, 삼 차를 에프엑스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지엑스다 적혀있죠. 한번 그대로 써볼게. 이 삼 차가 에프엑스로 나눈대. 근데 문제에서 이 차식 이렇게 적혀있지. 이런 거 추론을 좀 해줘야 된다라는 거야. 어떻게 추론하는지 좀 잘 봐야 돼. 이 차식으로 삼 차를 이 차로 나누었을 때 이게 일 차겠죠, 그러면. 몫이. 몫이 일 차고 나머지는 몇 차? 나머지 몇 차? 이 문제에서 이게 이 차라고 얘기하니까 나머지 몇 차? 일 차 이하. 맞아, 나이나? 어, 일 차 이하야. 그런데, 그런데 생각해봐. 요 밑에 거 한번 해볼게요, 그대로. 이 똑같은 걸 일 차로 나누었더니 이번에는 일 차로 나누었대요. 근데 나머지가 에프엑스 빼기 x 제곱 빼기 이 엑스 이래 적어요. 와, 이거 엄청난 그건데, 조건인데요. 엄청난 거예요. 이 대놓고 알려주는 거야, 에프엑스를. 이 뭐게? 뭐게? 다시 일 차로 나눴어. 일 차로 나눴지? 나머지가 몇 차여야 돼요? 상수여야 돼요. 얘 나머지라고 한 얘 있잖아. 상수라고 해야 된다니까? 근데 에프엑스가 몇 차라고 알려줬어요, 우리가? 문제에서 에프엑스가 몇 차라고 알려줬어요? 이 차라고 알려줬죠. 에프엑스 이 차라고 얘기해줬거든요. 이? 갑자기 나 상수 만들어야 되는데 이 형태가 상수라는 거야. 이 형태가 상수라는 거라니까? 그 말이 뭐게? 에프엑스가 있지. 다른 예외가 없어. 너 무조건 이렇게 생겨야 돼. 이 말이야. 그래야 상수가 되거든, 이 말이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문제를 읽을 때 이 말을 읽는 순간 있지. 어? 에프엑스를 알려줘 버리네? 이렇게 캐치를 해내야 돼. 알겠니? 자, 됐어요. 그러면은. 끝났어, 얘네, 그러면. 그러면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지엑스를 찾아야 되잖아요. 지엑스 찾아야 돼, 뭐야? 이거 일 차, 나머지 일 차. 이 삼 차를 얘로 나눈 나머지. 나눠야 되는데 어떻게, 아무것도 없어, 정보가. 나눠야지. 저 삼 차를. 나눠야지. 몫이 x고. 자, 뺄게요. 여기 빼면 x, 사 빼기 c 제곱. 그 다음에 더하기 일. 아, 여기가 x 더하기 일이었어, 몫이. 이렇게 알아낸 거야. 알겠지? 나눈 거야. 그러면 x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c 이렇게 나온 거야. 이 빼보세요. 이 빼면은 이게 뭐가 된다? 나머지가 되고 이게 지엑스가 되는 거야. 따라서 지엑스가 얼마입니까? 빼면은 이거 빼면 얼마예요? 이거 빼면 여기서 빼봐. 얼마냐? 이 빼기 c x에다가 이 빼기 c 이렇게 나오죠? 상수. 맞아요? 이 상수가 이걸 그대로 보면 안 되는데 우리 직선의 방식 봤지? 직선의 방식에서 이렇게 x 앞에 미지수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? 묶어내더라 이가.
요렇게 맞아요. 이거 어떻게 읽는다 했어? 이 일 차식이잖아. 직선이야. 어떻게 읽어 이거? 직선 두 가지 정보로 이루어져 있어요. 하나는 뭐? 기울기라는 정보. 얘는 미지수니까 됐고. 그 다음 뭐가 필요하지? 어? 축? 뭐라고요? 그렇죠. 지나는 점이 필요해. 지나는 점. 지나는 점이 몇 콤마 몇? 마이너스 일 콤마 영. 그래. 이걸 보는 순간 있잖아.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고 싶어. 자, 봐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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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나식. 이 삼 차식에다가, 이 삼 차식에다가 gx 이걸로 나누었을 때 난 이거 c를 찾는 건데, 이 gx가 얘란 말이야. 이, 얘란 말이야. 그러니까 이제 뭐 하고 싶어져야 된다고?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고 싶어져야 된다, 이 말이야. 여기 x에다 마이너스 일 대입해볼까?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? 마이너스 일이죠, 얘. 더하기 삼이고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이거 얼마지? 어, 빵 되네? 빵이죠? 빵 맞아요. 어, 영은 여기 마이너스 일 대입해도 영이었죠. 영. 그러니까 여기가 영이었던 거야. 여기 영이고 이제 여기가 남은 게 c였어요. 아, c도 뭐였는데? 영이었던 거야. 그래서 에프엑스가 뭐지? 이거였던 거예요. 에프엑스가. 에프엑스가 요거 그 자체였네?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됐나요? 그리고 c가 영이었으니까 당연히 gx도 영이겠죠. 이게 gx인 거예요. 끝났죠. 지 일 찾아라니까 여기 일 대입하면 끝이니까. 됐어요? 어, 자, 적어놓자. 정리하자.